불필요 단어 삭제입니다. 불필요 단어 삭제. 자, 이게 보시면은 뭐 직각, 알비씨 일, 이 쭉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여기를 연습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무엇이냐? 어, 직각이라는 단어를 직각이라는 단어를 뭐 세모로 바꿔보겠습니다. 세모. 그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세모. S, S, U, B, S, T 하면 벌써 나오죠? Substitute로 나오는데 이것도 클릭하시고 텍스트라고 하죠. 텍스트는 우리가 바꾸려고 하는 대상입니다. 대상. 대상. 그러니까 여기에 클릭하시고 콤마 찍으시고요. Old text. 아, 바꾸, old text. 지금 현재 바꾸기 전 거요. 그러니까 직각이죠? 직각. 그러니까 직각 이라고 쓰시고요. 콤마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new text. 바꾸려는 게 뭡니까? 세모죠? 세모. 그럼 세모. 세모 이렇게 쓰시고 괄호 닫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세모로 바뀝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하시면은 상대 위치값 적용되면서 자동으로 비사, 비 오 내려가면서 바뀌는 거죠. 나는 만약에 제가 생략하고 싶다. 그러면은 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세모라는 글자를 아예 빼시고 엔터 치시면은 이렇게 빠지는 거죠. 그렇죠? 그게 아니라 나는 괄호까지 없애고 싶다, 없애고 싶다. 그럼 괄호 이렇게 쓰셔가지고 엔터 치면은 이제 알비씨 일, 이 이렇게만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이니까 함수 하나 정도는 이런 거는 뭐 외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에스유비까지만 알고 계셔도 뭐 치면은 벌써 나오잖아요. 에스유비, S, 에스유비 하면은 subtotal하고 여러 개 그 두 가지 정도 어, 배우실 텐데 오늘은 이제 substitute 배우셨습니다. 다음은 subtotal입니다. 자, S로 시작되는 거, sub, sub로 시작되는 거 두 가지라고 배운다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subtotal을 배울 텐데 여기 판매 수량에서 A 제품부터 해서 어, B 제품 두 가지 제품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어요. 그 제품별로 해서 그 판매 수량인데 앞에는 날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쭉 있는데 아, 각 그 판매한 수량이 제품별로 얼마나 되는지를 합산하고 싶은데 우리가 보통 합계라고 하면은 이렇게 사용하시죠. sum, sum 해서 괄호 열고 판매 수량을 모두 긁어다가 괄호 닫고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이천구백오십오죠. 근데 우리가 필터를 적용할 경우에 어, 여기 보면 필터죠. 적용해서 나는 A 제품만 좀 보고 싶어요. A 제품만 합산을 하고 싶은 거죠. 확인 누르면은 A 제품이 총 수료 값이 팔백사십사인데 여기는 이천구백오십오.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것까지 합쳐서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보이는 것만, 이 보이는 것만 좀 합산하고 싶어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게 subtotal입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요. 자, 는 sub 하면은 total 나오죠. total 더블 클릭하시고 일부터 십일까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또 백일부터 쭉 있는데 이전 버전입니다. 이전 버전은 호환성 때문에 이렇게 넣은 것 같고요. 자, 일 번에 나는 어, sum 합계를 하고 싶어요. 구 번이죠. 구를 바로 쓰셔도 되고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구, 콤마, 그 다음 reference는 제가 어, 범위, 실제 적용할 범위 가로 닫고 치면은 똑같이 이천구백오십오가 나오죠. 이천구백오십오인데 이거를 이렇게 A만 나타내고 싶다 확인하면은 팔백사십사로 이렇게 팔백사십사를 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개가 틀리죠. 그래서 필터링만 해서 현재 보이는 값만 합산을 나타내고, 나타내고 싶다. 이럴 때는 subtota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함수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죠, 아직까지는. 다음은 sumif입니다. sumif와 sumifs를 배울 텐데 s는 복수입니다. 복수 의미니까 두 가지 이상의 조건이 될 때에 합산을 하겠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모델명이 A이고 사업부가 C인 것만 매출을 합산하겠다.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이 맞아떨어진 것만 합산을 하겠다 할 때 이때 쓰는 게 sumifs고요. 나는 한 개 조건만 A 모델인 것만 모두 합산을 해라. 또는 C 사업부만 모두 합산을 해라 했을 경우는 sumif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매출 합계를 한번 나타낼까요? 색상이 들어갔으니까 좀 안 보이죠? 그래서 제가 색상을 없애겠습니다. 자, 먼저 sumif부터 해볼까요? 자, 는 해서 sum 하면은 sumif 나오죠? 첫 번째 sumif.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배우실 텐데, 어, 모든 함수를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근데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참조자들 나오죠? range, 콤마 찍고, criteria, 그다음에 sum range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만 잘 봐도 이 함수를 어떻게 내가 클릭을 해서 지정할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range라고 나오죠. Range. 그 range. 자, R A N G E R A N G E 그리고 뒤에는 C R I teria, 그죠? Criteria 나오죠? 이렇게 나온 것부터 먼저 다 날려갖고 복사를 해서 제가 이렇게다가 옮겨 놓겠습니다.
붙여놓고, 그리고 이거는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겠습니다. 자, 뭘 제가 설명하려고 하냐면요. 실제로 할 때 너무 이, 그걸 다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이 칸만 보, range라는 것만 보인다면은, range만 보인다면은 sum 칼로 하고 range나 range가 보인다면은 if, 자, 이렇게 보면은 range 있죠? 이렇게 이런 글자를 보인다면은 여기는 무조건 범위입니다. 범위. 범위를 뜻합니다. 범위, 범위, 뭐 배열, 뭐 이런 것들이죠. 배열, 배열, 배열입니다. 더 뭐 하나를 한 단어로 합친다 그러면은 그냥 범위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범위. 자, 이 단어가 보면은 무조건 범위다. 그리고 criteria라는 단어가 보면은 내가 대상입니다. 대상, 대상, 대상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 array라는 단어 또 나오거든요. 중간중간에 array라고 있는데 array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보이면은 무조건 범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또 하면서 나온 대로 제가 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sumif를 보겠습니다. sumif 괄호 열고 range가 뭐니까 범위랬죠? 범위 어떤 범위입니까? 어떤 범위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씨사포까지 선택한 다음에 criteria, 내가 찾고자 하는 대상이 뭡니까? 요거 여기 써놨죠? 그래서 요걸 찾고 싶다는 거죠. 요걸. 그리고 콤마 찍고 찾아서 뭘 하겠다는 거죠? 합산을 하겠다는 합산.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자, 선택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때 유의할 점은 왼쪽에 있는 어, 범위랑 합산하려고 하는 범위랑 같은 크기가 되겠죠. 같은 크기. 그래서 괄호 닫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천이백이 나옵니다. 이천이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면 되죠. 간단하게 여기서 에이사포만 다 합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sum sum if 아, sum subtotal 해서 subtotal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구 번 선택하시고 콤마 그리고 삼 번부터 해서 십삼 번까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십삼 번까지 해서 확인 누르면 이천이백 나오죠. 자, 사업부에 가시면은 다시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sumif 한 개 조건이에요. 한 개 조건. 그래서 sum range니까 합산이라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아시니까 합산할 범위예요. 합산할 범위. 그러니까 합산할 범위니까 뭐 이렇게 이것만 봐도 이해가 되는 거죠. range는 합산할 범위다. 그 다음 아래쪽에는 sumifs인데 sumifs는 두 가지 조건입니다. sumifs는 두 가지 조건. 자, 그럼 두 가지 조건을 선택하니까 찾을 범위도 두 가지, 찾으려고 하는 것도 두 가지. 그렇죠? 합산할 거는 한 가지겠죠? 그래서 sumifs 자, 넣어놔서 sumif s 써주시고 괄호 열고 역시 나왔죠? 뭡니까? sum range 나왔죠? 합산할 범위입니다. 자, 보면은 왜 sum range가 아까 조금 전에 본 거하고는 반대로 됐을까요? 자, 다 반대로 됐죠? sum range 나오고 criteria range 나, criteria range 나오고 이 위치가 바뀌어 있어요. 여기 두 개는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여기 위치 바뀌어 있죠. 왜냐면 여기 여러 개, 그러니까 두 가지 이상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러다 보니까 sum range 저 뒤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오, 그거를 이제 구분하기 힘드니까 맨 앞쪽으로 뺀 것 같아요. 그래서 sum range가 여기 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sum range 합산할 곳은 여기죠. 여기서 여기까지 합산하겠다. 콤마 찍으시고요. 자, 그럴 때 찾을 대상, 대상의 범위, 대상의 범위가 어디입니까? 자, 여기 첫 번째 대상의 범위 여기입니다. 콤마, 그 다음 criteria range, 아, criteria 나왔죠? 뭐, 뭐라 했습니까? 대상이죠. 찾을 놈, 찾을 놈이 요거죠. A. 콤마 찍고, 역시 찾을 범위, 찾을 범위는 이번에 모델명이니까 모델명을 클릭하시고, 콤마, 그리고 또 뭡니까? Criteria 두 번째 겁니다. 두 번째 거 뭐예요? 찾을 거, 요거죠. 요걸 찾는 거죠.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자, 그럼 칠백이 나와요. 에이사부의 합산이 에이사부의 A 모델 합산은 칠백이 나오고요. 에이사부의 B 모델은 천오백이 나오네요. 천오백. 그죠? 한번 볼까요? 에이사부의 B 모델이니까 에이사부 요거죠. 그리고 컨트롤 키 눌러서 에이사부의 B 여기 또 있죠? 합산하면 천오백 이렇게 나오죠. 천오백. 자, sumifs와 sumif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직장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